트리우스 광명의 72 타입 같은 경우에는 114동과 101동에만 있습니다. 아주 극소수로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보시면 저희가 좀 중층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넓게 이렇게 전망이 좋죠. 앞쪽으로 지금 5구역이 지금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조향숙입니다. 오늘은 트리우스 광명에 아주 희소성이 있는 30평형의 72A 타입의 내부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는데요. 3344세대 중에 57세대가 함께 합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현관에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현관이 좀 넓은 편이에요. 여기 지금 이 세대는 좀 중문을 설치를 안 해서 그렇지 중문을 설치를 하면 훨씬 더 아늑한 느낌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는 이제 유리로 되어 있고 이쪽 편에 이런 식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깊이감도 있고요. 자, 들어오셔서 먼저 공용욕실을 함께 보시죠. 보시면 안쪽으로 욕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세면대와 양변기로 해서 이렇게, 그다음에 욕실 옆쪽으로 이제 작은 방 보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이 집은 조합원 옵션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작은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아이들 키우시기에 좋게끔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은 방 쪽에 이렇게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 쪽으로 이렇게 완관기랑 실외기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자동 건조기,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햇빛이 엄청 잘 들죠? 완전히 정남향 같은 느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트리우스 광명의 72 타입 같은 경우에는 114동과 101동에만 있습니다. 아주 극소수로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보시면 저희가 좀 중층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넓게 이렇게 전망이 좋죠. 앞쪽으로 지금 5구역이 지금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아트월이랑 다 들어가 있고요. 거실 쪽으로 해서 주방 쪽 같이 한번 보실까요? 주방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합원 옵션으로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장 공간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냉장고 위쪽 상부장에도, 그 다음에 전기 오븐 렌지, 넉넉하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 다 되어 있죠. 아이쿠벤 인덕션, 기역자형으로 해서 싱크볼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보시면 조합원 옵션 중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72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안방이 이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되게 환하죠? 여기 조금 특이한 거 못 보셨어요? 다른 평형이랑 틀려서 안방 쪽에 발코니가 없습니다. 작은 방 쪽에 발코니가 있었었고 안방 쪽에 발코니가 없죠? 이렇게 안방 쪽으로 함께 보시고, 자, 안방 쪽에는 파우더 룸과 드레스룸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 72A 타입의 부부 욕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숨어져 있죠? 파우더 룸으로 이렇게 안방 앞쪽으로 해서 우리가 또 작은 방 하나를 만나볼까요? 저는 이렇게 안방과 마주보는 이런 작은 방들은 아이들 같이 재우지 말고 이렇게 독립 공간을 활용해서 재우시면서 그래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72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작아서 저희가 영상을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죠. 그래서 좀 늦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트리우스가 지금 본격적으로 입주를 시작하면서 저희가 오늘 날씨가 추운데도 와서 보니까 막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3월 말까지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광명사거리역 10번 출구에 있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 두 대표가 최선을 다해서 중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이었습니다.